고기 먹을땐 꼭 상추쌈으로 드세요. 상추의 건강 효능 4가지. 1. 해독작용. 상추는 자연적인 해독작용을 통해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알코올을 섭취한 후에는 상추가 간의 해독을 돕고 체내의 불필요한 물질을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. 2. 눈 건강 지원. 상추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두 가지 주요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특히 황반 변성과 같은 연령 관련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. 피로 회복과 정신 건강 개선. 상추에 포함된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은 진정 효과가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상추에 들어있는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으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로 인해 상추는 스트레스 해소와 불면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4. 면역 기능 강화 및 혈액순환 개선. 상추는 비타민 A, 비타민 K, 엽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A는 피부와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엽산은 세포 분열과 DNA 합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면역 기능을 지원합니다. 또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.